어, 네, 잘할 수 있어요.
화이팅!
축복받아 마땅한 생명의 탄생. 하지만 태어나자마자 영문도 모른 채 부모에게 버려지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보호시설을 집처럼 여기며 살아갑니다. 버려지는 아이들뿐 아니라 부모의 학대, 이혼 등의 이유로 보호시설에 맡겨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두렵죠. 아무래도 네.
그냥 왜 살아야 하나 그 생각하죠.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살아야 되나.
만 십팔 세가 되면 자립준비 청년이란 이름표를 달고 의지와는 상관없이 떠밀리듯 세상으로 나와야 합니다. 이들은 또다시 누군가의 따뜻한 보호 대신 홀로 차가운 현실과 마주해야 합니다. 막막한 상태로 사회에 첫발을 내딛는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누군가는 희망의 등불이 되어줘야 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의 김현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 다시 뵙게 된 <laughs> 아나운서 최영주입니다. 오늘 저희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에서요, 아주 특별한 순서를 마련했는데 이른 나이에 어른이 되어야만 하는 좀 안타까운 우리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음,
보호를 받지 못하고 예, 사회에 내몰리는 보호 종료 아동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요.
음, 네.
이 말이 요즘에 자립 준비 청년으로 바뀌었어요.
오, 좋게 바뀌었네요.
네, 네.
예, 예, 예.
음.
근데 그런데 열여덟, 아직은 어린 아이들이잖아요.
그럼요.
그런 아이들이 이제 보호가 종료되면서 자립 능력과는 상관없이 그냥 사회로 내몰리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이요, 한 해에 평균 이천오백 명에서 이천육백 명 정도 한다니까, 야, 대단하죠.
어.
예.
어, 진짜 큰 숫자예요. 그쵸? 예. 저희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에서 이 아이들이 아무런 준비도 없이 세상에 홀로 버려지지 않도록 오늘 좀 저희가 힘을 보태려고 합니다.
음. 자, 지금 바로 일오팔팔 삼팔삼구, 일오팔팔 삼팔삼구로 전화 주셔서요. 자립준비 청년들이 건강하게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이영선입니다. 저는 내년이면 보호 종료가 됩니다.
일 년 전 만난 영선 씨는 집이나 다름없던 보육원 퇴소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일 년 전. 그렇죠. 어,
아, 너무 막막하죠.
진로 고민만으로도 벅찬 고삼 영선 씨는 앞으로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내년 이월 이쯤에 보호 종료가 되고 솔직히 뭐 어떻게 집을 구하고 어디에서 살아야 될지 많이 고민해봤는데 신중하게 생각을 못한 것 같아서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라도 해보자 싶어 선생님께 자립교육을 받기로 했습니다.
네.
내년 이제 이월이면은 또 자립을 해야 되잖아, 그치?
네.
자립을 해서 이제 어, 홀로서기를 해야 되는데, 어, 자립을 하게 되면 자립 정착금이라고 오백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 거야.
네.
이거는 오롯이 너한테 주는 거야, 이거는.
자립 정착금으로 집도 같이 구할 수 있는
어, 오백만 원을 가지고 전세를 얻기는 어렵고, 이제 전 그 월세 보증금으로 다 사용할 수 있지.
조언 구할 어른도 없이 혼자 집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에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너무 막막할 것 같아요. 그냥 저 스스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자립할 때는 쌤들이 도와주시고 하는데 이제 저 혼자서 얼마 안 되는 돈으로 집을 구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호가 종료되는 자립준비 청년들은 평균 오백만 원의 자립정착금을 받고 시설을 나옵니다. 큰 돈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방 한 칸 구하기에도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과연 이 돈으로 어떤 집을 구할 수 있을지 직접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금액은 어느 정도 보증금을 생각을 하세요?
어, 한 오백만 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보증금은 오백 정도 생각을 하세요?
네.
백만 원에 월세는 싸면 좋겠죠?
네.
근데 여- 이제 요 공간이 이제
열여덟 살이 혼자 집을 구하기가 이거 또 혼자 살아야 되잖아요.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혼자 사셔도
막상 집을 보니 마음이 더 착잡해졌습니다.
아, 걱정돼요. 일단은 가격도 가격이고 가격을 생각하면은 여긴 안 되고.
가전제품이나 가구는 어떤 돈으로 마련해야 할까요? 그래서 이번엔 기본적인 가구와 가전제품이 갖춰진 곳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오백이 안 돼서 보증금 천부터 삼천까지 가능한 집이고 이제 보증금 삼천까지 하면 월세 사십까지 낮출 수 있죠.
네. 음. 음.
차라리 둘러보지나 말걸. 오백만 원이란 돈이 이렇게 작았다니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가지고 있는 돈은 얼마 없는데 그걸로 집을 구해야 되고 가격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두 배 가까이 나가서 안 될 것 같고 어, 많이 막막해요.
일 년 전 만났던 또 다른 자립준비 청년. 거친 숨 몰아쉬며 온몸에서 김이 펄펄 날 정도로 운동에 열중한 주인공.
저는 봅슬레이 국가대표 강한이라고 합니다. 올해 보호 종료가 된 지 사 년 차로 지금 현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강한 선수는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봅슬레이 국가대표 선수로 발탁돼 세계대회에서도 힘차게 빙판을 내달렸습니다. 운동은 그를 절망과 어두움에서 건져준 희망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태어나자마자부터 이제 이십 년 정도 보육원에서 계속 쭉 생활을 해왔습니다. 어릴 때 십 년 정도 육상 선수를 하다가 우연치 않게 봅슬레이 선수 모집한다는 그런 공고를 봐서 이제 그냥 무작정 그냥 지원을 했죠.
국가대표 선수이긴 하지만 소집 훈련이 없는 기간엔 그 또한 다른 자립준비 청년들과 마찬가지로 홀로 집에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학교 서울로 옮기면서 이제 이십 년도 칠월 달에 네, 여기 서울로 이사 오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대로 된 집을 구할 수 없어 이 집 저 집 전전해야 했습니다.
이사를 지금 총 사 년 동안 거의 일 년에 한 번씩 이사했다고 보면 되죠. 자립정착금 오백만 원을 받았는데 그거를 이제 보증금으로 넣어주고 그다음에 이제 월세 내고 그렇게 해서 지내다가 첫 번째 집 주인이 갑자기 나가라고 하면서 그 집을 팔았다고 좀 나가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보증금을 줬던 금액도 못 받고 그냥 쫓겨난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몰랐던 거죠? 받을 수 있다는 걸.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에 나와서 아무것도 모르면 저럴 수 있어요.
아, 당연하죠.
예.
어른도 잘 모를 수 있어요. 당황할 수 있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예.
아무것도 몰라 불이익을 당하고 있지만 곁에서 조언해줄 어른 한 명 없는 현실. 그래서 세상이 더 가혹했습니다.
주저앉고 싶은 순간도 있었지만 이름처럼 강하게 버텨냈습니다.
진짜 나쁜 생각까지 할 정도로 그렇게 많이 힘들었었는데 어떻게 이겨내고 계속 그냥 어떻게 주어진 환경에 살다 보니까 열심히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
봅슬레이 국가대표가 된 후로는 훈련장이 집보다 더 편안하게 느껴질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운동하면서 이제 밥이 잘 나오고 하니까 크게, 크게 먹고 살 걱정은 안 하죠. 이제 운동하면서 학교 생활하면서. 네, 근데 이제 집에 혼자서 이제 명절 때, 특히 명절 때나 휴가 때 집에 오면 그때부터 다시 공허함이 시작되죠. 밥도 잘 못 챙겨 먹고.
이제는 어엿한 국가대표로 자리 잡았지만 홀로 살아가는 건 여전히 힘듭니다. 자립준비 청년들이 내일을 계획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에서는 보호 종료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텐데요. 아, 먼저 자립준비 청년들의 멘토 이성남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
안녕하세요.
네.
년 만에 뵙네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리고 이름만큼이나 특별히 강한, 어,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봅슬레이 강한 선수 모셨습니다.
와, 팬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예.
<laughs> 반갑습니다. 베이징 올림픽 가실 수 있었는데 못 봐서 저 되게 속상했어요.
아, 진짜 아쉽게 부상을 당하면서 여러 번 수술을
아,
아.
하면서 올림픽이 무산이 됐죠.
음,
그래서 다음 올림픽 이십육 년도 밀라노 동계올림픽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니, 영상에서 보니까 강한 선수도 자립준비 청년이셨더라고요.
음,
보육원을 나와서 지금 퇴소한 지는 올해 오 년 차.
아, 오 년 차요?
네, 벌써 오 년이, 네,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예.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하다 봅슬레이 선수가 아, 돼야 되겠다는 결심을 했습니까?
어, 어떻게 보면, 어, 국가대표가 돼서 올림픽 나가면 그래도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뭐 한 번이라도 보지 않을까.
음. 아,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네, 그런 생각?
예.
그런 약간 자랑거리? 그런 아들이 이런 선수가 됐다. 그런 자랑거리를 보여주기 위해 지금까지 국가대표 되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멋지다.
음.
아니, 이렇게 진짜 아무튼 계속 멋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저 이성남 선생님도 자립 준비하는 청소년이었다고, 예, 출신이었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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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보호 종료가 된 지는 이제 이십 년 이제 되었습니다.
어. 우리 이성남 선생님이 방송 전에 제가 좀 물어봤잖아요.
뭐요?
지금 현재 선생님으로 계신 거야? 그게 아니고 염천교육진흥청 장학사가 되셨대요.
예.
그것뿐만 아니라 작년에 대한민국 스승상, 그리고 옥조 근정 훈장 이런 거 처음 들어봤잖아요. <laughs> 타셨어요.
욱자 들어가면 좋은 것
예.
네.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예.
예.
아, 그 선생님, 자립 그 준비 청년 이러면 얼마 전까지는 저희가 보호 종료 아동이나 이런 용어를 썼잖아요.
예. 네. 음. 네, 네.
이름이 좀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보호가 종료되었다는, 사실은 자립을 혼자서 할 수 없는 부분인데, 그래서 어, 정부에서도 저에게 요청을 하고 또 저희도 권유를 해서 자립준비 청년으로
음.
음.
그렇게 불려 이제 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네네네.
I know the times when there's just no hope, but it's your mind playing its own reality show. You won't find truth if
아이고, 우리 강한 선수는 <laughs> 그냥 진짜 이렇게 딱 보기에는 밝은 기운 때문에 좀 어려웠을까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드는데, 아우, 퇴소할 때 엄청 힘들었죠.
음. 그쵸. 모든 자립 청년들의 문제일 거예요.
예. 음.
일단 주거 문제가 네,
음.
주거 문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아까도 말한.
저도 이게 자립 정착금 오백만 원이 나오지만 오로지 저 혼자 집을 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음, 음. 어.
음.
근데 퇴소하자마자 갈 곳이 없는 거죠.
어.
음.
그래서 이렇게 막 그 밤새 막 지내기도 하고 피씨방이나 그런 막 노숙, 거의 노숙 아닌 노숙 생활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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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주일 동안은. 주거 문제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오 년 됐는데 자립 퇴소한 지 자립 준비 청년이 된 지.
음, 음, 음.
근데 이사도 오, 다섯 번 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조금 시간이 흘렀지만 그때 나오실 때 진짜 막막하셨을 것 같아요.
네.
기억나세요?
막막하다는 표현보다도 모르, 아무것도 모르니까 막막함 자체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음.
네네.
아,
그 집 구할 때는 특히나 더 그렇잖아요.
지금, 네. 네.
예.
잠시 우리 시설에서 어떤 정보를 들은 게 없어요.
아무것도?
사실 그게 제일 문제이긴 하거든요.
어.
일단 일반 우리 가정을 보더라도 자기 방이 있고 그리고 자 본인이 쉴 수 있는 곳, 예, 그곳이 꼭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주거의 문제가 가장 시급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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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불안정한 주거가 해결되어야지만 무언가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고,
음.
음.
또 편안하게 쉼으로써 다른 사람들과 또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심리적인 안정감도
그렇죠. 예.
안정감이 제일 중요하죠.
얻을 수, 예, 맞습니다. 예.
어, 어. 아, 참 얘기를 들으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에서 그 자립준비 그 청년들이 아, 더 이상 아무런 그 도움 없이 또 준비 없이 홀로 세상에 나가지 않도록 좀 도움을 줘야겠죠.
음.
오늘 방송하시, 하니까 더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바로 일오팔팔 삼팔삼구, 일오팔팔 삼팔삼구로 전화 주셔서요. 아이들에게 힘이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